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도 산에 두릅과 나물 산행을 하려고 하네요. 좋네요. 오늘은 이 오가피 순을 좀 따서 장아찌를 할까 해요. 오가피는 두릅나무과의 오갈피 나무예요. 오가피에 함유된 성분에는 사포닌, 구마린, 안토시아닌 등 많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네요. 이 오가피는 해독작용과 면역력 강화작용, 항산화작용, 항암작용, 항염작용 등 많은 효능이 있네요. 이 오가피를 순을 좀 따서 장아찌를 해놓고 1년 내내 드실 수가 있어요. 이 오가피 뿌리를 오갈피라고 하네요. 이 오가피는 잎과 줄기, 뿌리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네요. 오가피의 성분과 약리작용 및 효능이 궁금하신 님들께서는 석포공방 오가피 효능 일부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옛 한방에서는 체질에 따라서 약을 처방을 했어요. 하지만 현대의학의 발달로 약초든 나물이든 많은 성분들이 밝혀졌어요. 물론 밝혀지지 않은 나물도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봄철 되면 이 나물 사고도 많이들 나요. 나물이나 약초가 좋다고 효과에만 집착을 해서 잡수시다가 알러지 반응과 부작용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이들 있어요. 효과와 효능보다는 그 나물이나 약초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을 먼저 알고 드시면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나물에 들어있는 성분이에요. 성분이 내 몸에 맞지 않은 성분이 들어있으면은 안 드시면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좋다고 해서 드시다가 잘못 잡수시면은 병원 신세를 질 수도 있고, 또 약하게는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고, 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다른 분께는 아무리 좋은 약초나 나물이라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은 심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효능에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먹고자 하는 나물이나 약초는 꼭 성분을 확인하시고 드시는 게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. 효능에만 너무 요즘은 집착해 있는데 이것 먹으면 만병통치다 이렇게 효능에만 집착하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부작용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어떠한 성분들이 들어있는가, 내 몸에 맞는가를 확인하고 드시면은 봄철 나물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요즘은 종합검진들도 많이 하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어떠한 성분들이 내 몸에 맞지 않는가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이 약초든 나물이든 어떠한 성분들이 들어있는가를 확인하시고, 네이버만 검색하셔도 어느 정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검색을 하셔서 성분들을 확인하시고 봄철에는 나물 사고와 약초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
드시면.
남에게는 아주 좋은 보약이 될 수도 있겠지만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가 있어요. 딱 장아찌 하기에는 아주 좋네요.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